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인 중년층, 특히 40대 이상 분들께서 꼭 알아두셔야 할 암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건강한데 굳이 검진을 받아야 할까? 증상도 없는데 괜찮겠지? 하지만 암은 조용히 시작됩니다. 증상이 없을 때가 오히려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기대 수명까지 생존할 경우 남성은 5명 중 2명, 여성은 3명 중 1명이 암에 걸린다고 합니다. 이제 암은 누군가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암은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율이 90%를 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여러분께 한국인에게 흔한 암들을 하나씩 자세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각 암의 위험 신호, 조기 증상, 그리고 가장 중요한 조기 발견 방법까지 실생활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정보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 한국인에게 가장 많이 발생하는 암, 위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위암, 왜 한국인에게 많을까요? 여러분, 위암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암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위암은 위, 즉 우리가 먹은 음식을 소화하는 위장에서 발생하는 악성 종양입니다. 위 점막에서 시작해서 서서히 정말 조용하게 진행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 조기 위암 단계에서 발견하면 5년 생존율이 무려 90% 이상입니다. 하지만 암이 위에만 국한되어 있을 때는 96.2%였던 생존율이 다른 장기로 전이되면 6.3%까지 뚝 떨어집니다. 이게 바로 조기 발견이 생명을 좌우하는 이유입니다. 두 번째는 위암 위험 요인에 알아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분들이 위암에 더 조심해야 할까요? 첫 번째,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감염입니다. 이 균은 위암 발생 위험을 2.8배에서 많게는 6배까지 높입니다. 위에 만성 염증을 일으키고 위축성 위염으로 진행시켜 결국 암의 씨앗이 되는 거죠. 두 번째, 짜게 먹는 식습관입니다. 김치, 젓갈, 장아찌. 우리 한국인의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음식들이죠. 하지만 과도한 염분 섭취는 위벽을 손상시키고 발암물질 생성을 촉진합니다. 실제로 짠 음식을 자주 먹으면 위암 위험이 약 4.5배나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탄 음식과 가공육 음식입니다. 고기를 구워 먹을 때 까맣게 탄 부분 맛있다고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리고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도 마찬가지입니다. 질산염 화합물이 위암 위험을 높입니다. 네 번째, 흡연입니다. 담배는 폐암만 일으키는 게 아닙니다. 위암 위험도 2배에서 3배 높입니다. 다섯 번째, 가족력을 체크하셔야 합니다. 부모님이나 형제자매 중에 위암 환자가 계신가요? 그렇다면 위험도가 약 2배 증가합니다. 마지막으로 성별입니다. 실제로 남성이 여성보다 위암 발생률이 2배 정도 높습니다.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오늘 제 이야기를 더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세 번째, 위암의 조기 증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선생님, 위암에 걸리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나요? 이 질문에 대한 제 답변은 이렇습니다. 조기 위암은 약 80%가 아무런 증상이 없습니다. 충격적이죠? 그래서 위암을 침묵의 살인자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겨우 10%의 환자만이 속쓰림이나 가벼운 소화불량을 느낄 뿐입니다. 그것도 아, 어제 과식했나? 하고 넘길 정도로 경미한 증상입니다. 실제로 많은 조기 위암 환자들이 건강검진에서 위내시경을 하다가 우연히 발견됩니다. 본인은 전혀 모르고 지냈던 거죠. 그렇다면 위암이 진행되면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요? 상복부 불편감이나 명치 부근이 묵직하거나 쑤시는 느낄 수 있는 통증이 있습니다. 조금만 먹어도 배가 부르고 더부룩한 팽만감과 소화불량이 나타납니다. 6개월 이내에 설명할 수 없는 체중 감소가 나타납니다. 본인 체중의 10% 이상이 저절로 빠진다면 반드시 주의하세요. 평소 잘 먹던 분이 갑자기 입맛이 없어지는 식욕 감퇴가 나타납니다. 아무리 쉬어도 피곤한 만성 피로감도 나타납니다. 그리고 암이 더 진행되어 궤양이 생기면 대변 색깔이 까맣게 변하는 변흑색변이 나옵니다. 피를 토하는 증상과 하지만 이런 뚜렷한 증상들은 대부분 암이 상당히 진행된 후에 나타납니다. 여기서 여러분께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증상이 없다고 안심하지 마세요. 다음으로 이상 신호, 이렇게 대처하세요. 평소 소화가 잘 되던 분이 갑자기 이런 증상을 느낀다면 속쓰림이 계속된다. 만성적인 소화불량이 있다. 이유 없이 체중이 줄어든다. 식욕이 떨어진다. 즉시 소화기 내과 전문의를 찾아가 위내시경 검사를 받으세요. 좀 지켜보다가 안 나아지면 가야지.
이런 생각이 골든타임을 놓치게 만듭니다. 특히 이런 분들은 증상이 없어도 정기 검진이 필수입니다. 짠 음식, 탄 음식을 자주 드시는 분, 가족력이 있는 분, 헬리코박터균 감염이 확인된 분, 흡연자, 일상적인 속쓰림이나 복통도 반복된다면 반드시 위내시경으로 확인하세요. 조기 발견의 열쇠 바로 위내시경 검진입니다. 자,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위암을 조기에 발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답은 명확합니다. 정기적인 위내시경 검사입니다. 우리나라 국가 암검진 권고안에서는 만 40세 이상 성인에게 2년마다 위내시경 검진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2년에 한 번? 너무 자주 아닌가요? 아닙니다. 오히려 위험 요인이 있는 분들은 1년에 한 번 받으셔야 합니다. 위내시경 검사는 위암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필요시 즉시 조직 검사로 확진할 수 있습니다. 작은 용종도 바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위내시경을 두려워하십니다. 불편하고 힘들다고요. 하지만 요즘은 수면 내시경으로 편안하게 검사받을 수 있습니다. 10분의 불편함이 당신의 10년, 20년 미래를 지켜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헬리코박터균 감염이 확인되셨다면 반드시 제균 치료를 받으세요. 간단한 항생제 치료로 위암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오늘은 위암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핵심만 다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위암은 조기에 발견하면 90% 이상 완치됩니다. 조기 위암은 80%가 증상이 없습니다. 40세 이상이라면 2년마다 위내시경 검진 필수입니다. 짠 음식, 탄 음식, 흡연은 위암의 적입니다. 헬리코박터균 감염 시 반드시 제균 치료받으세요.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서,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검진을 미루지 마세요. 증상이 없다고 방심하는 것이 가장 위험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한국인 남성에게 사망률 1위 암인 폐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폐암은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많이 진행된 경우가 많기 때문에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의 40대 이상 가족이나 친구분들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건강은 가장 큰 자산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